동격 that절 이해하기. 동격절은 관계대명사절하고 관련 있어. 동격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테니 잘 들어봐. 먼저 다음 문장은 몇 형식일까? 주어, 동사, 주격보어로 이루어진 이 형식 문장이야. 여기서 주어는 명사고 그리고 주격보어는 명사절의 형태인데 주어와 주격보어는 동격 관계야. 이거 꼭 기억하고 있어. 관계대명사를 이용하여 두 문장을 연결할 거야. 연결하려면 두 문장에서 같은 말을 찾아야 해. 앞문장의 목적어 the fact와 다른 문장의 주어 the fact가 같아. 그럼 형용사로 만들 뒷 문장의 주어 팩트를 관계대명사 that 혹은 which로 바꾸면 돼. 우리는 which를 쓸 거고 which는 두 개의 문장을 연결시키는 접착제라고 생각하면 돼. 자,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나의 문장이 되었지. 여기서 which부터 liar까지의 부분을 관계대명사절이라고 해. 이 관계대명사절은 앞에 있는 명사고 the fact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야. 그리고 기억해? which는 본래 the fact이고 the fact는 뒤에 that 명사절과 동격이라는 것을. 그뿐만 아니라 which가 본래 the fact일 때 그 the fact는 앞에 the fact와 같다는 조건으로 관계대명사절을 만든 거잖아. 결론적으로 파란색 부분의 the fact와 빨간색 부분의 명사절은 같아. 즉 동격이야. 그리고 관계대명사와 be동사인 which is는 동시에 생략이 가능해. 생략하면 the fact와 뒤에 명사절이 바로 붙게 되는데 이거 역시 동격관계야. 영어 참 쉽구만. 구독과 좋아요.